여러분, 정부가 손실보상금을 자영업자에게 지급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야, 진짜 허탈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일부 자영업자들, 한 4만 명 정도 됩니다. 손실보상금을 원래보다 더 많이 줬으니까 빨리 되돌려 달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거. 손실보상금 초과 지급액 정산 결정 사전 통지서. 이게 자영업자들에게, 그것도 4만 명 정도 되는 자영업자들에게 이게 우편으로 등기로 통보를 했다는 거예요. 이거를 받은 사람들 기분이 어떨까요? 진짜 황당하답니다. 진짜 황당하대요. 아니, 줄 때는 언제고 또 뺏어간다니 이게 말이 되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제대로 보상해 달라고 했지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보상을 해줘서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하냐 이겁니다. 진짜 웃기죠. 여러분, 내용을 보면 진짜 처참합니다. 처참해요. 손실보상금 초과 지급액 정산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감자탕집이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식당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식당. 예. 그래서 실제로 그만 얼마를 이게 반납하라는 거냐. 이 반납하라는 것도요, 2022년 3월 28일까지 반납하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2022년 3월 28일까지인데 얼마를 줬는데 얼마를 반납하라는 거죠? 이게 더 골 때리잖아요. 아니, 내가 뭐 200만 원 받은 사람, 300만 원 받은 사람, 400만 원 받은 사람, 사람마다 자영업자마다 받은 게 다 다른데, 그리고 더 그 받은 걸 가지고 전부 밀린 빚을 청산하는데 많이 썼는데, 아니 28일까지 진술서까지 써내고, 예, 그리고 조정은 어떻게 하는지 확인도 할 수 없다면 이거야말로 진짜 주먹구구식 계산 아닙니까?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예, 배달이라든지 쇼빈숍이라든지 PG사를 통해서 결제가 이루어지고 결제한 회사로부터 예, 이분의 매출 정보가 늦게 와서 이렇게 됐다. 늦게 와서. 참, 이거는 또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거는 또 무슨 이야기예요?
참 이런 걸 보면 참 주먹구구식으로 급하게 막 뿌리다 보니까 이렇게 막 뿌리다 보니까 대통령 선거는 다가오지, 뿌리긴 뿌려야 되겠지. 그러니 그냥 뿌리고 보는 거예요. 뿌리고 보고. 그리고 나서 정부가 뒤늦게 너 많이 줬으니까 내놔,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형국이잖아요. 진짜 안타깝습니다. 진짜 안타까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란지. 이 자영업자들이 반발을 하니까요. 그러면 앞으로 지원할 금액에서 지금 더 지원한 금액은 차감을 하겠다. 이렇게 또 나오고 있습니다. 차감을 하겠다. 아예 주지를 말든가 줘놓고 뺏는 이런 경우가 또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 자영업자들은요, 안 그래도 지금 여러분 어두컴컴한 터널입니다. 코로나19의 확진자가 워낙 많아지니까 이 터널을 통과하기가 너무너무 힘겨워요. 그런데도 정부는 줬다 뺏는, 다시 말해서 자영업자를 두 번 죽이는 그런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다는 것. 이런 걸 보면 참 주묵구구식으로 국가 운영을 하고 있죠. 이러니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신뢰가 다 떨어질 수밖에요. 조금 늦다고 하더라도요, 원리 원칙대로 이거를 조정을 잘 해야 됩니다. 이게 자영업자들이 손실을 봤으면 실제 코로나19가 발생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어떻게 손실을 받고 그 손실을 반 부분에 대해서는요, 정부가 어떻게 보상을 하겠다, 이렇게 아주 철저하게 조사가 되고 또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리고 합리적인 어떤 금액을 지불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고 선거 때문에 선거에서 이기고자 국회의원 선거 때도 그랬고요. 2021년 재보궐선거 때도 그랬고요. 대통령 선거 때도 이렇게 했다는 게 참 안타깝고 안타깝습니다. 대한민국 선진국 맞습니까? 저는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진다는 사실이 사실 참 안타깝게 만드는 그런 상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발 윤석열 정부에서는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피해를 봤으면 그에 대한 합리적인 금액, 과학적인 기준 가지고 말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요, 어느 누구도 어느 국민도 토 달지 않습니다. 그만큼 국민과 소통하면서요, 국민에게 맞는 그런 정책을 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